정말 그 3년 전에 그 얘기가 자기 평생에 처음으로 잘했다는 소리를 나한테 들었고 그 형하고 가면서 아까 그렇게 차에서 내려서 울었다고. 아우, 너무 미안하더라고. 아, 내가 너무 인색했구나. 그걸 정말 아들한테 그렇게 상처를 많이 줬구나. 너무 미안하기도 했고.
대학원 다닐 때 너무 막 머리 아프고 힘들고 이럴 때마다 내가 진짜 식구들한테만큼이라도 여기에 졸업장에 대한 거는 내가 진짜 제대로 보여야겠다. 그런 생각에 막 더 열심히 하고.
응원을 받지 못했구나.
대학원 간다 그러면 당연히 나는 연극영화과 관련된 대학원을 가는 걸로 알았었어. 처음에.
그렇지.
상담이라고, 과가 딱 상담이라고 그러니까 어? 좀 그게 나는 의아했던 거고. 그래서 그렇게 사실은 별로 탐탁치는 않았어, 내 마음에는. 나는 내 마음 속에는 이제 연극영화과의 계통의 대학원을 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지.
그렇지.
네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뭐 연기자의 길과 상담의 길과 이런 거에 대한 걸 네가 나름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제 아빠가 그 인정을 못 해준다는 거에 대한 불만인 거였던 거지. 그 동안에 말하자면.
아팠던 거지. 불만이라기보다.
아팠다고?
마음이 아팠던 거지.
그러니까 속앓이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
혼자 많이 외로우셨을 것 같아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서로의 마음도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자꾸 뭔가의 어떤 쪽의 대화로도 좀 이제 물꼬를 틀려고 생각을 하고 있죠. 내가 이제 너에 대한 좀 칭찬을 뭐 이렇게 좀 했잖아. 오늘도 그렇고 뭐, 아, 타이핑도 되게 빠르네 뭐 이런 칭찬도 하고 그랬는데 너는 별로 그렇게 반응이 없더라고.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반응이 이제 또 그렇게 나오면 그런 칭찬을 해준 사람 입장에서는 또 쟤 왜 이러지? 뭐 화나 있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거든.
그건 아버지 속상하지 솔직히.
너 되게 깔끔하다. 너 되게 깔끔하다.
그럼 저기서 뭐라 그래? 네, 맞아요. 저 되게 깔끔한 사람이에요. 리액션 하기도 애매해.
아, 되게 빠르네. 난 이제 한 두세 줄 쳤을 것 같아, 이 시간에.
무안하셨을 것 같아. 응.
집중을 해야 되니까요.
지금 칭찬 생각해보니까 칭찬이 되게 낯설어서 그러네.
아.
낯설어서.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칭찬을. 그동안에 살면서.
그래, 그게 답이 맞겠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게 답이네.
어색하고 낯설고.
뭐라고 해야 할지 몰라서.
그리고 그게 내가 하기 때문에 낯설게 느껴진 거지?
그치. 아빠, 다 뭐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 받아본 칭찬이 3년 전이었어요. 그 공연. 호석이 형이랑 했던.
뭐였지 그게?
레미제라블.
레미제라블.
잘한다가 그때 나는 처음 들었어.
아.
그러니까 낯설지. 잘한다.
너무 오랜만이긴 하다.
제가 한 3년 전인가 공연할 때 그때도 아버지를 안 모시려고 그랬어요. 항상 좀 많이 이렇게 눌리는 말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공연을 하면 야, 거기 이막에 그 씬에서 그게 맞아? 뭐 너 나이에 너보다 더 잘생기고 너보다 연기 잘하는 애들 세고 센데 지금 네가 뭐 그런 얘기 많이 듣고, 아 제발 내 공연 안 왔으면 좋겠다 그럴 때도 있었고. 근데 제 대학 동기 형이 저랑 제일 친한 친구인데 끝까지 모시래요, 아버지를. 해서 이제 두 자리를 빼가지고 오셨는데.
네, 보셨어요? 그러는데 야 전화해. 덜컹 하는 거예요 또.
어.
그래서 아, 예. 그리고 막 이제 분장 대충 지우고 넘어가면서 전화를 했는데 영화 잘하더라.
오.
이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제가 그때 눈물을 참았어요. 이 형 차에서 전화를 했거든요.
와.
아, 예. 하고선 전화를 끊었는데 내가 이게 왜 울컥하지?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처음 듣는 말이었던 거예요.
어. 그러셨을 것 같아.
에이그.
아유, 저 마음이 어떨까.
아, 내가 이게 참 아버지한테 진짜 듣고 싶었던 얘기였구나. 아, 되게 좀 기분이 좋았는데 좋은 기분이 끝나고 나니까 또 원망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좀 이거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좀 해주지 좀 자주. 막 그런 생각 들고.
칭찬이야말로 돈 안 들죠.
사실 그때 그 전에 공연하는 걸 내가 쭉 다 봤는데 별로 칭찬할 게 없었어요.
그만하세요. 예.
그래도 잘했다.
아니 그동안에.
예.
근데 이게 부모 마음에서 잘 못하는데 잘한다 그러면 착각하잖아.
네.
근데 지금 여기 얘기했던 레미제라블 할 때는 정말 아주 그게 괜찮았어. 그래서 내가 여기서 처음 진짜로 칭찬을 한 거지. 그러니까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laughs>
네, 역설적으로 너무 칭찬이 박한 분이라 그 칭찬은 평생 갈 것 같아. 아, 내가 그 레미제라블은 기깔나게 했구나,
맞아요. 오히려.
아, 내가 진짜 잘했구나, 이렇게.
내가. 우리 아빠가 날 인정해?
정확히 영화 잘하더라 이렇게였는데 눈물이 엄청 핑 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뭐 별거 아닌 말인데 왜 내가 감정이 이러지? 했는데 그때 태어나서 처음 들었던 말이었던 거죠.
아들의 표현이 정말 그 3년 전에 그 얘기가 자기 평생에 처음으로 잘했다는 소리를 나한테 들었고 그 형하고 가면서 아까 그렇게 차에서 내려서 울었다고. 아우, 너무 미안하더라고. 아, 내가 너무 인색했구나. 그걸 정말 아들한테 그렇게 상처를 많이 줬구나.
너무 미안하기도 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 진짜 잘 안 우는 사람인데.
근데 사실 뭐 그런 걸로 이렇게 한 번씩 부딪히는 거 외에는 사실 배우 하면서 그만두는 제일 큰 이유들도 뭐 이제 생계에 대한 것들 때문에 거의 다 무너졌는데 지금도 집에서 같이 사는 것도 사실 되게 감사한 부분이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맨날 그 마음이 있어요. 죄송하고 감사하고.
어.
맨날 그 마음이 있어요. 죄송하고 감사하고.
아, 이 자리 좋았다.
나름 네 나름대로 뭐 감사하면서 살고 있다. 처음으로 그런 얘기를 지금 들어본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얘기가 나한테는 너무 나는 나대로 또 고마운 생각이 드는 거지.
그치, 그치.
앞으로 아빠도 너에 대해서 좀 더 인정해줄 거 인정해주고 그러려고 노력할게.
좋아.
이야.
감사합니다.
이야. 아버지 멋있다.
감동적인 장면이에요.
눈물 날 것 같아.
Step by step으로 노력을 하면서 아들한테 인정받는 아버지가 되는 그런 첫 발을 떼지 않았나 오늘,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그냥 대화를 해볼까 하는 스타트였던 것 같아요, 오늘은.
두 분 다 노력을 많이 하신다.
아, 값지네요.
그게 벌써 엔딩이요? 해피 엔딩이요?
아, 아직은 성격이 너무 급하십니다.
조금
네, 아직은 중간 단계고.
너무 빠른 것 같아.
이게 지난주까지 봤을 때는 솔직히 저는 100% 장영 씨 편이었거든요.
네.
아들 편. 왜 저러실까 그 마음이 되게 컸는데 오늘은 되게 멋있으시고 먼저 말도 거시고 먼저 인정하시고, 물론 지금 이 와중에도 장영 씨한테 아쉬운 점이 보이시겠지만 다 꾹 누르고 들으려고 하시고, 그러니까 뭐 처음에 좀 어색한 노력들은 우리가 웃어넘겼지만 마지막 부분에서 진짜 단전에서 나오는 감사합니다를 보니까 다 선생님이 이끄신 것 같아요, 그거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네, 너무 멋있어 보이고 인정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
맞아요.